공략가 창조시 공창신으로 오늘 새로운 팩이 나왔습니다. DC컷도 끝났고요. 끝났어요. DC컷. 통계 중. 나 순위 몇이냐? 오, 순위 들어갔다 그래도. 야, 1000 안에 들어갔네. 아, 만이구나. 만 안에 들어갔네. 만족. 이번에 새로운 팩이 나왔어요. 보시면 여기 상점에 이 팩 레코드 오브 더 노블 스피릿, 그리고 할로윈이라고 이것도 파네요. 이거 다시 파네요. 고스트리핀 랜턴. 저번에 한정이었던 것 같은데 기간제. 이번 신팩 보시죠. 이 3링크 하염죽에 쓸 것 같은 카드. 아, 근데 불꽃 성기사에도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 근데 싱크로 덱이라서 종류가 하염 속성, 아니 효과만 2장이네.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나왔고요. 일단은 여기서 필요한 카드 솔직히 잘 모르겠음. <laughs> 난 얘 한 장 필요하고 얘 3장 필요해요. 얘도 한 장 필요해. 좋은지 사실 모르겠음. 사기 칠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모르겠음. 아무튼 이 팩을 까보려 합니다. 이 팩도 까보고 밑에 이것도 사두자 무료. 잠시만요. 일단 이거 까보고 레거시도 나 많이 쌓여있거든. 지금 670개 있어. 이것도 까볼 거예요. 일단은 이거부터 삽시다. 예, 이블 트윈. 얘는 사줄만하다. 난 이블 트윈 내가 쓰기 때문이다. 한정 아이콘 사두자. 얘는 굳이? 얘둘이는 굳이? 무료팩부터 까봅시다. 일단 히스이 여기 다 있을 텐데 나. 아, 이거 없네. 필드 마법. 얘도 없었네. 일단 무료팩부터 갑시다. 무료팩. 응, 안 나와. 바고스카다. 없으면 제됐네. 예. SL에서 만들었거든. 바로 옆에 노맨스도, 아이고, 노맨스도 까보시고. 어린도 없지. 누를 뻔했다, 씨. <laughs> 레거시부터 까죠? 우리 레거시부터 깝시다. 어차피 여기서 스택 좀 뺍시다. 그리고 스택을 여기에 써버렸다고 한다 나는. 첫 번째. 얘는 좋아요. <laughs> 제 3장 쓰나? 다시 모름. UR 3개, 100개 UR 3개면 이득이지. 그리고 방금 UR 보고 노알인 줄 알았어. UR 제로. 얘는 뭐야? 없던 카드네. 다음.
세 번째 있다. 세 번째는 확인합시다. 세 번째 정도는 확인해야 된다. 레거시가 두 개씩 가는 걸 꼴받았거든 옛날에. 100개씩 돼서 좀 너무 좋아. 아, SR 없는 건가? 아니네. 없는 거. 이것만 확인하고 바로 스킵. 뭐야 얘? 얘는 뭐야? 처음 보는 카드인데? 추가됐어? 뭐지 얘들? 주사위 카드? 잠깐만요. 추가됐어? 뭐지? 추가된 카드 UR 추가됐나 보네. 10월 10일 맞네. 아닌데 10월 10일인데? 얘랑 같이 추가됐었나 보네. 아닌데 9월 7일인데? 뭐지? <laughs> 왜 나만 몰랐음? 얘도 추가됐네. 난 몰랐네. 몰랐지. 몰랐지. 다음. 우정. 와, 악수. 와, 티마이오스. 내 카드. 다음. UR 1개 확정. <laughs> 정크워리어. 서머 리미트다. 이득. 다음 여기까지 합시다. 저 불꽃 까러 갑시다 이제. <laughs> 주마등. 아! 악! 씨발! 악! 여기 있었어! 젠장할! 젠장할! 젠장! 이딴 데 쓰지 말라고 노얄. 심지어 3장 있었는데 맞네. 젠장할. 씨발! 아무튼 이거 까러 갑시다. 제 목표는 얘랑 아까 말했던 까마귀랑 얘도 한 장 정도 괜찮고 얘 3장. 나 이거 이상한 데 쓸 거라서 나머지는 나 몰라. 도레미 코드 안에서 모르고. 까봅시다. gem을 써야 돼서 내가 지금 UR 2개 즉시 스킵. 슬슬 느껴진다. 얘는 뭔 카드야? 뭔 카드인지 모르겠다. 왠지 무력선수가 발동해가지고 저거 빼고 다 뽑을 것 같은데. 2개? Not bad. 유효! 한 개 나왔다. 그러면 한 번만 더. 마법 카드만 뽑아줄래? 한 개. Not bad. 아, 2장 나왔는데? 2장째. 좀 더 뽑아볼까? 너무 안 나왔는데. 히타도 안 나왔네. 히타도 뽑아봅시다. SR이라서. 한 개 더.
야, 말대로 됐네. 3장 됐다, 야. <laughs> 저거 3장 됐어. 3장 됐는데? 좀만 더 뽑아봅시다. 이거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가자! 이제 다섯 번째인가? 잘 나온다, UR은. 뭐야, 이건. 이게 들었었어? 약탈감이 나왔다. 들어있었었네? 아마 들어있었네? <laughs> 뭐야, 얘는. 함력카드로, 함덕카드네. 한 번만 더. 야, 지금 다 써. 이렇게 되면. 2개. 나와줘! 그렇지. 모르간 하나 나왔다. 트랩 2개 나왔네. 좀만 더 없읍시다. 어차피 잼 남아도는데. <laughs> 잼 남아돌거든. 야, 좀만 더 줘. 잘 나오는데? 더 줘. 응애, 더 줘. 아씨. <laughs> 뭐냐? 미친놈들아. 잘 뽑았는데? 얘 빼고 다 뽑았네. 야, 남은 천 씁시다. 써! 아! 인질? 마지막 인질? 아! 인질이 잡혔네요. 즉시 상자 닦아. 여기 많거든. 예, 3000잼. 인질까지 씁시다. 10번. 마지막. 인질 확정. 3개다. 이득! 모래가 떴다. 게이득! 중복 2개 떴네? 이렇게 떴네요. 요렇게. 모르거나 2개 좀 나쁘지 않네. 얘는 모든 거 좀 안타깝네. 얘도 좀 쓸만할 것 같은데. 아, 싱크로 많이 해가지고. 융싱크로. 한 장. 이득! 제한 카드인데. 이득! 뭐 이렇게 까봤고요. 야, 도레미 코드 뭐냐? <laughs> 이렇게 까봤고요. 뭐 나머지는 굳이 할 거 있나? 방금 새로 열린 거 뭐니? 뭐 열렸지? 그렇군. 레거시 600개 노예 1개. 씨. <laughs> 레거시에 떴어? 이블 트윈 어디 있냐? 수정 좀, 얘도 수정 좀 해야 되는데. 일단은 1강 분해 UR10? 잠깐만. 왜 UR10이지? 두 개 아니었니? UR. 얘 중복이라 그런 것 같고, 얘도 중복이라 그런 것 같고, 이 두 개밖에 없나 보네. 일단은 아이고, 세트 UR 해놔서 그런가? A가 분해합시다. 일단은. 뭐야, 왜 A가 분해 안돼? A가 분해. 야? 나 방금 확인 눌렀나요? <laughs> 아까 눌렀어요, 확인? 아, 눌렀나 보네. 그러면 액세서리 변경 있냐? 이브틴 됐다. 만족. 캬! 나중에 수정 좀 해야겠다 여기는. 그리고 잠깐만, 분해 아까 눌렀다 치면 선택 분해. 아까 UR 저거 필요한가? 일단 하나 가자. 나머지는 얘도 필요한가? 하나 가라. 이렇게 갑시다. 얘들 금지 갈 일 없을 거 아니야. 얘들은 가나둘게요. 대가렴. SR도 갈 거 있나? 안규 얘는 또 뭐야? 일단은 그냥 놔둡시다. SR은 뭐 이렇게 까봤고요. <laughs> 레거시에서 <laughs> 레거시에서 이게 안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어디 갔냐? SR 체크해서 그렇구나. 안돼? SR 체크 안 했는데? 아, 저기 있네. 이거 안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뭐야, 얘는 언제 나왔냐? 잠깐만, 얘 언제 나왔어? 잠깐, 쟤는 언제 나왔어? 저기 팩 아니냐? 와, 씨발. 이거 이렇게 됐네? 와, 씨발! 와, 설마. 씨발! <laughs> 노엘 나왔었잖아! 개 같은. 와, 여기서 나왔었어? 난 왜 못 봤지 아까? 와, 젠장할. 이걸 못 봤네 내가. 아, 일단은 <laughs> 씨발 쌍천해야 되나? 이렇게 한번 까봤고요. <laughs> 로얄이 여기 떴네. 하필이면 다른 데 떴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뭐 이렇게 까봤고요. 나머지 뭐 할 거 없는 것 같고 이렇게 까봤습니다. 레코드 오브 노블 스피릿? 스피릿이었네? 그러고 보니 얘들 스피릿 몬터였네. 아무튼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